예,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바이오메디컬 공학과에서 지금 부교수로 재직 중인 홍석춘이라고 합니다. 저 어렸을 때 대두라고 좀 이렇게 친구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머리가 크면, 머리가 좋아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 같은 사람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지금 보시면 짱구인데 제가 머리가 좀 큽니다. 근데 지금 이 질문에 바로 반증을 할 수 있는 예제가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남녀의 머리 차이는 원래 차이가 나거든요. 제가 알기로 한 200g 정도 평균적으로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남성이 여성보다 더 똑똑하진 않잖아요. 오히려 우리 인간의 뇌는 아기일 때 우리 뇌 안에 보면은 정보 처리를 담당하는 피질이라는 영역들이 가장 바깥쪽에 위치하는데, 아기 때에 그 피질의 두께가 가장 두꺼워요. 그리고 3살 정도 뒤부터 계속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세포 사멸은 태어나서 2, 3년 뒤부터 바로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면으로 따져봤을 때는 사실 크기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중요한 거는 청소년을 거치면서 정보 처리를 하는 피질들이 어떻게 조직화되고 연결이 되는가. 한마디로 뭐 신경 가소성이나 pruning이라고 하는데, 이 신경 다발들이 불필요한 것은 사라지는 현상을 저희가 이 pruning 현상이라고 하는데, 좀 조직화가 잘 돼서 있어야 될 것들을 살리고 없애야 되는 건 없애는 그런 과정들이 그 사람의 지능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크기보다는 퀄리티다. 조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뇌를 망가뜨리는 방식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게임 얘기를 하셨으니까 한번 그 얘기를 드리자면, 뭐든지 중독은 조금 우리가 좀 이렇게 저해야 되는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을 너무 오래 하거나 또는 좀 너무 폭력적인 그런 게임에 물들어 있으면은 그렇지 않은 자극이 주어졌을 때 우리 뇌는 오히려 좀 비정상적으로 덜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죠. 게임을 넘어가지고 요즘 인터넷 매체에서 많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아주 짧은 영상들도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비슷하게 그런 도파민의 문제라고 하죠. 도파민의 자극을 너무 많이 시켜놓고 오히려 평상시 자극들에서는 별로 그렇게 반응하지 않게 되는 그런 문제를 겪게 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모든 것에 너무 집중하거나 중독되는 현상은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뇌를 좋게 하는 것인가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요즘 시대에서는 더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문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해력이라는 것은 어떤 글을 읽었을 때 그 글에 녹아있는 문맥을 제대로 파악하고 글쓴이의 의도나 문제점을 오히려 거꾸로 지적해서 요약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활동을 거치면서 문해력이 커지면은 우리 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뇌 조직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발달 기간 동안 책을 많이 읽고 문해력을 늘리는 것은 우리 지능 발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근본적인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뭐냐면 뇌과학 공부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활동 전위라고 있습니다. 활동 전위라는 건 무엇이냐면 신경세포가 그야말로 활동을 하면서 보여주는 전기적 신호입니다. 그 전기적 신호가 신경세포들끼리를 따라서 전파되면서 일종의 뇌가 처리하는 정보들이 흘러가는 그런 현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있고 또 밖에 나가서 걸어 다니기도 하고 운동을 할 때 모든 행동들이 바로 이 인간 뇌에서 벌어지는 이 활동전위, 즉 전기적 신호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요. 저의 머릿속, 그리고 이걸 보고 듣고 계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전기적 활동이 일어나면서 우리의 어떤 다채로운 지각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뇌의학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연구 분야로 따지면은 과학과 의학이 나뉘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뇌과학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학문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물리, 수학, 생물학, 화학, 이렇게 우리 과학의 근본을 담당하는 학문 체계들의 도구들을 사용해서 가장 기본적인 뇌 활동과 관련된 현상, 뇌 구조와 관련된 현상들을 이해하는 그런 학문 분야라고 생각한다면요. 의학 분야, 그러니까 뇌의학 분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정상적인 뇌 구조 기능들이 잘못되었을 때, 발달을 잘못했거나 아니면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가 되면서 이전에 잘 동작했던 구조물들이 망가지거나 할 때 어떻게 망가지고 그것이 어떤 현상, 어떤 행동을 불러일으키고 또 그걸 우리가 어떻게 고칠 수 있는가를 특별히 더 탐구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학문 체계가 서로 독립된 분야가 절대로 아니고요. 예를 들자면 의학 같은 분야에서는 우리 사람의 뇌가 어떤 부분이 망가졌을까를 탐구를 하면서 거꾸로 뇌과학에서 관심 있어하는, 아, 이 뇌 영역이 이런 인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었네 라는 그런 역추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굉장히 도움을 주면서 역사적으로도 각 분야가 독립적으로 발전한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크게 발전을 해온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공상과학 영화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사실 최근 신문에서 중국 과학자들이 실제 수술장에서 한 사람의 뇌 머리를 이렇게 띄어서 다른 사람에게 이식시키는 걸 성공시켰다라는 그런 신문 기사를 본 것 같기도 해요. 그게 정말 얼마만큼 사실인지 제가 체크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이 현직에 있는 과학자로서 그런 일들은 아직은 없고요. 그게 주류 과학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그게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고, 앞으로 해야 될 어떤 과학적 실험이나 또 안정성 체크나 <laughs> 이런 것들도 당연히 수없이 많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뇌를 인공적으로 만드는 그런 학문 분야는 최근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쭉 키워드를 드리자면은 뇌 오가노이드라는 연구를 하는 분야가 있는데요. 뭐냐면 요 실험실에서 쓰는 이 접시 위에서 조그만한 우리 인간 몸에서 나오는 줄기세포를 띄어다가 뇌 세포로 배양을 시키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적당한 온도와 환경을 딱 맞춰주면은 그 줄기세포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만능 줄기세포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조건을 갖추게 되면 원하는 세포로 발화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래서 요즘 과학자분들이 뇌를 닮은 세포 분열을 일으키는 그런 오가노이드를 만들어서 뇌과학을 거꾸로 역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핫한 분야고요. 최근 들어서 그렇게 만들어진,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배양된 뇌 안에서 벌어지는 아까 설명드렸던 전기적 신호가 우리 인간에서 관찰되는 전기적 신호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다라는 연구들이 사이언스나 네이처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laughs> 얼마만큼 공상과학적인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한 10년 안에는 진일보를 한번 이루지 않을까, 인공뇌를 우리가 얼마만큼 잘 만들 수 있을까, 이 분야에 대해서 한번 좀 가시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각 분야에서 하나씩 뽑으면 얼마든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연구하는 분야를 그냥 대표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분야에 뭐냐면 마인드 리딩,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을까? 라는 분야가 요즘 잘 아시겠지만 AI가 정말 무섭게 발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뇌과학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 AI의 도움을 받아서 예전에 가능하지 않았던 연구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마인드 리딩과 관련되어 가지고 요즘은 뇌파를 찍어서 그 뇌파 신호를 해석을 하면은 그 사람이 이전에 봤던 그림이 무엇인지를 다 그림을 아주 명확하게 다 추출을 해내는 기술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최근에 모 매체에서 IT 기업 중에 하나인 메타라는 곳에서 앞으로 10년 안에 이러한 기술을 선보이겠다고 했던 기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생각으로 글을 쓰겠다 하는 그런 기술들이 나온다, 이제 선보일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그런 서비스를 보인다는 얘기는 사실은 그냥 첨단 과학 레벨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서비스 차원에서 안정성의 문제도 있고 정확도의 문제도 있으니까 그들이 굉장히 가공을 하고 있는 것인데, 요즘 이 AI와 함께 뇌과학에서도 이 마인드 리딩이 정말 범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 5년, 10년 안에 정말 재밌는 그런 예를 들어서 고글 같은 걸 딱 쓰면 이전에 내가 봤던 풍경이 그대로 내 머릿속 안에 있는 풍경이 그대로 재생된 거나 이런 기술들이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 굉장히 큰 질문인데요. 너무 많으니까 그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 대표적인 것만 하나씩, 그러니까 공통점 하나, 차이점 하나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점은 AI 모델도 그렇고요, 우리 뇌도 그렇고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생성해낸다는 것이 굉장히 큰 공통점 중에 하나입니다. 왜 요즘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대부분의 AI 기술들이 생성형 AI라고 말하는 신문 기자들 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왜 갑자기 붐이 됐는가? 예전 AI 기술들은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데이터를 뭐 해석한다거나 또는 가공해서 어떤 특별한 목적으로 쓰일 뿐이지 그 데이터와 비슷한 류의 또 다른 데이터를 생성해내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근 10년 안에 벌어졌던 AI 기술들이 너무 발전을 하면서 마치 인간이 어떤 창조적인 어떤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데이터를 생성해내기 시작했어요. 이 생성형 AI가 이 데이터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요즘 여러 이 IT 기기들로 하여금 생성형 AI 기술들을 쓰게끔 하는데, 이게 저는 제 입장에서 보면 인간의 어떤 생성적 활동과 굉장히 잘 맞닿아 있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이 생성형 활동에 맞추어서 뇌과학과 AI가 연구가 더 많이 되고 공통점이 무엇인가, 또는 반대로 AI가 인간 뇌로부터 무엇을 배워서 더 똑똑한 AI가 될 것인가를 한번 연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차이점은 사실 공통점보다 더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을 묻는다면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AI 필드에서 인간의 감정을 모델링하는 시도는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감정이 인간 안에서도 아직 무엇인지 실체가 밝혀지지 않아서 그것을 인공적으로 다시 창조해내는 작업은 아직은 시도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감정이 왜 중요하냐? 뭐 감정은 당연히 중요하죠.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우리 정신 질환들 중에 많은 질환들이 감정의 문제일 경우가 많잖아요. 우울증도 그렇고 불안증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또 이제 감정과 의식 간의 관계도 굉장히 커서 저는 감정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아주 독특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AI가 무섭게 발전을 하고 있어서 언제 이게 또 따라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래도 인간 고유의 어떤 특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능가한다 할 때는 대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엇을 능가하고 있나요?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한 2016년, 그러니까 거의 10년이 됐네요, 그것도. 근데 알파고의 그 이세돌 구단과의 AI의 게임이 있었지 않습니까? 계산적인 부분은 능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단순 계산은 이전부터 능가가 됐고, 요즘은 이제 문맥을 달리하면서 복잡한 룰을 행해야 되는 그런 과제들도 계산적으로는 AI가 이미 인간을 능가했다고 생각합니다. 능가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아까도 설명드렸던 감정적인 부분이 연결된 부분은 대부분 능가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능가할 수 있을까? 그건 뭐 더 지켜봐야 될 일이지만, 감정과 관련되어 있는 창의성, 예술성 같은 경우는 그거는 정복될까요? 요즘 인공지능이 컴퓨터 그래픽도 엄청 잘 다뤄서 마치 인간이 만든 그림, 또는 요즘 국제 AI 영화제도 있죠. 뭐 인공지능이 만든 영화를 가지고 컨테스트를 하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한 것도 있지만 반대로 또 인간의 어떤 고유한 특성도 거기서 거꾸로 느껴요. 굉장히 좀 특징이 있으면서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AI가 만드는 영상들은. 근데 왜 우리가 감동적으로 보는 영화나 와 이게 굉장히 놀라는 스케일의 영화를 보면은 단순히 그런 아주 대용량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해서 그거를 반복적으로 그리는 레벨이 아닌 한 차원 다른 어떤 특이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의성과 예술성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능가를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까 기억을 얘기를 하셨는데 무엇인가를 계속 저장해서 기억하는 능력은 굳이 뭐 지금 와서 물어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2000년 초반, 1990년대 이미 데이터베이스라는 어떤 컴퓨터 시스템이 나왔을 때 이미 메모리 한에서는 컴퓨터가 이미 인간을 능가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여러 가지 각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냥 뇌과학자의 하나의 분야에서 그냥 설명을 드리자면요. 우리 뇌에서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우리 뇌 전기적 신호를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물질들인데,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의 물질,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도파민 같은 것들은 한 영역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다음 신경세포로 넘어가는 구조가 아니라 공기에 향수를 뿌리면 그냥 분사되는 것처럼 우리 뇌 전체에 그냥 쭉 제약 없이 쭉 퍼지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영역에서 도파민이 분포가 되면 우리 전체 뇌에 이렇게 쭉 이렇게 분사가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무선 통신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한다면 그런 도파민 시스템이 우리 뇌로 하여금 실제 어떤 실질적인 연결성이 없어도 무선 통신을 하게끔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전기자동차로 유명한 테슬라를 만든 앨런 머스크, 그 앨런 머스크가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거 아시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뉴럴링크라는 회사인데 아마 저희 책에도 이렇게 한번 공개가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뉴럴링크가 요즘 딱 그 방금 전에 질문하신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뭘 하고 있냐? 뇌 신호를 측정할 수 있는 칩을 지금 우리 인간 뇌에 한번 삽입을 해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식약처나 이런 의학적인 규제를 통과를 해야 벌어질 일이긴 하긴 하지만 미국은 뭐든지 빠르잖아요. 근데 그러면 왜 이런 칩을 머릿속에 이식을 하냐? 뇌 신호를 정말 직접 읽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마인드 리딩, 컴퓨터를 통해서 내 뇌 신호를 읽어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decoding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정말 무궁무진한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예제로는 사실은 우리 병원에서도 우리 머릿속에 요즘 기계라고 말하긴 힘들지만 측정 장치에 해당하는 electrode 침을 박고 그 환자 뇌에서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는지를 트래킹하는 수술법들이 있습니다. 또는 반대로 뭐 파킨슨 질병처럼 이렇게 운동 장애가 있는 분들에 한해서 우리 아주 깊숙한 부분의 뇌 영역, 조금 어려운 말로는 심부 영역이라고 하는데 deep brain이라고 불리는 아주 중간에 있는 영역들의 칩을 꼽아가지고 거기를 계속 자극을 시킵니다. 그럼 주기적으로 계속 자극하면서 이렇게 행동 장애가 있을 때마다 자극한 효과가 나면서 이제 그 행동을 안정적으로 붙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런 수술법들이 한 2000년대부터 근 한 20년 동안 계속 벌어지고 점점 고도화되고 있어서 앞으로도 이렇게 뇌 안에다가 실제로 어떤 것을 삽입을 하거나 이런 기술들이 계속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뇌과학자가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희의 어떤 그냥 고리타분한 과학적인 역할이 아니라 이런 악당이 나타나면 뇌과학자가 나서서 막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뇌를 조종한다는 게 사실 뭐 악당이라고 하니까 좀 재미있게 표현을 했지만 방금 전에 그런 마인드 리딩 기술들이 강대국들이 좀 선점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개발도상국이 못 나오도록 오히려 규제를 하면서 자기네들은 많은 신호를 뽑아서 뇌 신호를 뽑아가지고 그걸 데이터베이스에서 더 고도화시킨다. 그러면은 어떤 특정한 사람의 뇌를 직접 조종하는 것도 뭔가 좀 두려운 일이긴 하지만 우리 뇌 신호를 모두 다 데이터베이스화 시켜서 그 사람을 식별한다거나 또는 인간보다 더 능력이 뛰어난 로봇을 개발하는 데 쓰거나 뭐 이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앞으로 저는 제도적인 차원에서 규제에 관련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악당이 존재하진 않겠지만 현실적으로 벌어질 수 있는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 충분히 저희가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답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그냥 좀 쉽고 와닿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 사람의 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그 정보 처리를 담당하는 피질 얘기를 드렸는데 그 피질을 구성하는 게 바로 신경세포입니다. 그 신경세포의 수가 다른 동물에 비해서 월등히 많습니다. 단위 부피당 그 신경세포의 수가 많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요 우리 두개골 안에 그것을 집어넣기는 공간이 모자라서 우리 뇌가 구불구불 이렇게 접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동물에 비교했을 때 우리 인간의 뇌의 어떤 이 접힘 정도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반 질문 중에 지능과 대두, <laughs> 머리 크기에 관련해서 물어봤는데 사실 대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신경세포가 얼만큼 많이 들어가서 그들이 잘 조직화됐는가가 중요한 건데 동물의 뇌는 이 조직의 어떤 정도도 굉장히 인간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고 그러니까 연결성들이 인간에 비해서 훨씬 더 덜 조직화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신경세포의 어떤 양과 그 접힘의 관계도 굉장히 감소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다울 수 있는 이유, 인간이 이렇게 고등 인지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이유가 우리 뇌가 그 수많은 신경세포를 아주 효율적인 이 조그마한 공간에 가둬두는 그런 진화적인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더 잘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스스로 좀 조심하는 경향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연구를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저 사람의 심리를 더 잘 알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해요. 그리고 뇌과학을 공부하면서 오히려 그런 어떤 저만의 어떤 편견을 조금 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생물학이잖아요. 뇌과학이랑 생물학이라서 오히려 그 사람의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요소를 보고 편견 없이 바라보려고 노력을 하고요. 심리를 더 잘한다. 심리를 더 잘 알기 전에 저는 그 사람의 마인드 리딩을 하고 싶습니다. 그게 이제 저의 주관에 관련돼 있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보고 그 사람의 생각을 역추적하는 그런 기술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은 그 해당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직업은 저는 뇌과학자보다는 임상심리학자가 더 옳다고 생각이 들고, 물론 뇌과학과 임상심리를 다 같이 연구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사실 이 질문은 그분들이 더 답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생물학을 공부하면서 더 저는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하고 그 사람의 어떤 심리를 함부로 재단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 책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초등학교 3, 4학년, 고등학년을 타겟해서 만든 책입니다. 중요한 내용, 그렇지만 그것을 어떻게 하면 조금 쉽게 풀어낼 수 있을까를 저도 그렇고 작가님들과 같이 이렇게 고민하면서 쓴 책입니다. 담겨있는 내용이 뇌과학의 모든 것을 말해주진 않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아실 만큼만 공부를 하셔도 뇌과학의 굉장히 큰 부분들을 이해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재미있는 사례도 많이 넣었고요. 인간의 뇌의 고유한 특성을 또 몇 가지 숫자로 좀 이렇게 표현한 것도 있고요. 뒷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이 뇌과학이 어떻게 우리 사회에 큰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가, 공학적인 내용도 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질문에서 계속 얘기 드렸던 마인드 리딩도 그렇고요. 뇌 안에 집어넣는 어떤 기계도 그렇고 이런 얘기들이 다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흥미롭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건대 이 책을 통해서 뇌과학에 대한 어떤 관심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들의 궁금증을 가지고 다음 단계의 어떤 뇌과학 서적으로 이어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저희 서적을 읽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